제가 자꾸 늦잠 자지 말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뭐 건강과는 직접 관련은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 성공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그 이야기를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늦어도 열한 시에는 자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여러분 이 초저녁 잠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초저녁 잠은 이것은 굉장히 참 아주 좋은 양질의 수면을 취할 수가 있고, 나머지 시간이 좀 시원찮아도 초저녁 잠을 잘 자면은, 어, 새벽 잠이 좀 어설퍼도 좀 일찍 일어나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여러분, 거기에는 성장 호르몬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장 호르몬은 우리 아이들이 자랄 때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분비가 좀 적은 아이들은 아무래도 성장이 적어지죠. 어, 우리가 정말 아이들은요, 이 잘 자야지 잘 큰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어떤 뭐 성급한 엄마들은 아이 키가 안 큰다고, 어, 어, 병원에 가서 성장 호르몬을 맞히겠다는 엄마도 있고, 또 실제로 그거를, 어, 시술해주는, 어, 의사 선생님들도 없잖아 계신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것은, 어, 저는 반대합니다. 그냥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어, 환경만 만들어주면 되겠다, 저는 그 생각을 꼭 합니다. 그래서 왜 저 그때가 중요하냐면, 이 성장 호르몬은요, 여러 가지 중요한 기능을 많이 합니다. 물론 이제 아이가 어릴 적에 성장하는데 이 호르몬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일찍 재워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것은 어린이들의 성장만이 아닙니다. 사실 더 중요한 기능들이 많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장 호르몬은 이 성장이 될 수 있게 되기 위해서는 우선 지방 분해가 잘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성장 호르몬은 지방을 분해하는, 쪼개는 거죠. 예, 그런 그 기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지방 분해가 잘 돼야지 연소가 잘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참, 어, 나무도 그렇잖아요. 떼을 때도 보면 얇은 나무를 해야지 이 불이 잘 붙습니다. 연소가 잘 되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 성장 호르몬은 지방 분해를 촉진하기 때문에 연소가 잘 된다. 그래야지 지방 분해가 잘 돼서 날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는 동안에도 다이어트가 진행이 됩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자고 나면 실제로 대체로 이제 건강한 남자들은 한 일 킬로그램쯤 이 체중이 줄어든다 그럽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 어, 정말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냐? 자는 동안에는 성장 호르몬이 지방을 분해해서 쪼개놓기 때문에 연소가 잘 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가 잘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참 다이어트를 하는, 어, 전문가들은 꼭 그 체중계를 비치해 놓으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 전에 한번 재보고 또 자고 난 후에도 한번 재보고 하면 대충 한 일 킬로그램쯤 체중이 줄어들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참, 어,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정말 이 성장 호르몬의 이 매직이라는 것은 정말 그 지방 분해가 잘 되고 또 이 신진대사가 촉진이 되고 이런 것이 이 자는 동안에 진행이 잘 된다는 겁니다. 그게 진행이 잘 돼야지 정말 우리가 참 아름다운 그런, 어, 건강한, 어, 신체를 우리가 유지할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씩 해보면은 우선 이제 이 성장 호르몬은 이 근육이나 골 조직이 성장하는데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자는 이유가 뭐냐? 수면은 피로 회복을 위해서 당장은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잠을 못 자면 굉장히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피로 회복이나 또 근육에 단백질을 공급하고 또 이 근육, 손상받은 근육이 수복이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 튼튼한 근육량이 증가하는 이런 데도 굉장히 도움을 주는 것이 이게 성장 호르몬의 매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또 이야기했지만 지방 분해를 촉진해야 되기 때문에 체지방이 감소되고 아주 정말 날씬한 몸매를 유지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뭐니 하더라도 이 면역력이 굉장히 강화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비만과 면역력과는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역관계입니다. 역관계, 상관이라고 오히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이 비만해질수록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정말 걱정인데 실제로 이번에는요, 이 부자 나라일수록 코로나에 많이 감염도 많이 되고 사망률도 높았다는 사실입니다. 그건 뭐냐? 부자 나라일수록 비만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요, 참, 어, 우리 한국은 그럭저럭 그래도, 어, 참 좀 수월하게 넘겼던 것은 한국 사람들은 그래도 이 비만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어, 일본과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비만율이 낮은, 어, 그런 참 복된 나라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잠을 잘 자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면역력을 강화를 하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이 성장 호르몬입니다. 이걸 왜냐하면은 지방을 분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실제로 이제 이거를 잘, 잘 자면은 이 건강미가 넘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병원에 근무를 하기 때문에 이 밤반을 하는 간호사들과 또 아침 출근을 해서 오는 간호사들과 근무 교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도 보면은요, 누가 밤반을 했는지 누가 이제 막 근무하러 들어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밤반한 간호사들은요, 그 이쁜 참 우리 간호사들이 굉장히 그 지치고 피곤한 기색이 아주 역력합니다, 사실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참 면역력뿐만 아니고 정신적으로 참 건강미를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이 성장 호르몬의 매직을 우리가 잘 좀 체득을 해야 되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제 피부 세포 증식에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참 우리 잠을 잘 자면은 이 주름도 많이 없어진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것은 우리가 피부 세포의 대사가 굉장히 활발해진다. 그래요. 잘 자면은 정말 얼굴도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성호르몬 분비도 굉장히 촉진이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걸 우리가 좀 잘 좀 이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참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면은 이게 단기 기억입니다. 처음 보는 거니까 나한테 그렇게 아주 여물게 이 각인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기억은요, 그냥 가만히 두면은 뭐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공부를 한다는 게 뭡니까? 그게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저장이 돼야지 그게 공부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밤새도록 어제 낮에 정말 어디 놀러 다니고 공부를 많이 했다. 어, 그래도 여러분이 요때 잠을 자놔야지 그때 낮에 배웠던 또 학습을 했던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렇게 저장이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시험 때 문제가 나왔더라도 아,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는 어, 성적이 좋아질 수가 없죠. 그렇게 우리가 뇌가 젊어지는 그 비결 중에 하나도 공부를 했는 것만큼 특히 요 시간에, 특히 이제 초저녁 잠입니다. 요 때는 이제 자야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이 공부를 해놓고 자는 게 능률적입니까? 안 그러면 다 자고 난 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는 게 능률적입니까? 그건 뭐 저는 뭐 백 퍼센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초저녁에 자고, 그렇게 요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는 자야 됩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하는 것이, 또 기억도 그렇습니다. 기억이라는 것도 우리가 초저녁에 공부했던 것은 그만큼 잊어버릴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이게 새벽에 금방 기억한 것은 정말 시험 시간에 그냥 <laughs> 남아있죠. 어, 저는 좀, 어, 게으른 편이어서 그렇게 부지런하게 공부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저는 좀 아침 일찍 일어난다 하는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어, 자랑이 아닌가. 그게 막 오늘의 저를 만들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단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중요한 것이 언제 분비가 되느냐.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경우는 두 번 있습니다. 한 번은 밤 열 시에서, 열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어, 그럴 때 우리가, 어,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또 하나는요, 조금 다른 이야기 같지만 이 무산소 운동을 할 때, 그리고 근력 단련 운동을 한다든가 그럴 때 분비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성장 호르몬이 항상 분비가 잘 되도록 해야지 건강도 해주고 미도 지켜주고, 그리고 뭐래도 학생들은 공부를 잘할 수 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